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의 운세, 즉 임신월의 운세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임신월은 팔월 칠일 아홉 시 팔 분 입추부터 구월 칠일 열두 시 십 분 백로까지의 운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 그 간지가 갑진년의 임신월로 들어와 있습니다. 갑진년은 어, 오행으로 보면 목과 토에 해당을 하고 임신년은 어, 수와 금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어, 목과 토와 수와 금 이런 식으로 뭔가 어, 하나의 오행으로 치우쳐져 있지 않기 때문에 약간 혼재된 그런 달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진월 같은 경우에는 삼합으로 신자진의 운동성을 만들어내므로 이 신월에 보통 그러한 결과, 그 한 해의 결과물이 실제로는 만들어지는 달인데 그 결과물이 약간 혼조가 된 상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신에는 지장간이 무기와 임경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임이 천간에 드러나 있습니다. 따라서 임의 기운도 이 임신월 같은 경우에는 좀 강한 영향세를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신월에 관해서 어, 십이운성을 한번 돌려보면 갑은 절지에 듭니다. 즉 절, 절이라는 것은 기운이 완전히 끊어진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어, 십이신살로 따지자면 겁살에 해당합니다. 겁살이란 것은 구속, 수사, 차압, 압수, 수색, 박멸, 뭔가 소란스럽거나 시끄러운 일을 동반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을은 태지에 들어가게 되고, 태지라는 것은 막 삼주, 삼주처럼 잉태된 상태로 그렇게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십이신살로서는 재살, 수옥살에 해당하여 어, 꼼짝달싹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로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병은 어, 병지에 듭니다. 병은 이제 드디어 기운이 많이 쇠약해져서 병이 든 상태라고 해서 이런 경우에는 보통 어, 병은 실제로는 인오술 궤도를 띠거든요. 인오술과 신자진은 정반대의 그룹이 되므로 따라서 역마살, 뭔가 이동, 변동이 잦게 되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정은 목욕지에 들어가게 돼서 목욕은 도화와 연살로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뭔가 이목 집중, 시선의 어, 집중을 받는 그런 시기가 해당이 되겠고, 무는 병과 같은 십이운성의 궤도를 돈다고 봐서 병지, 역마의 뜻으로 많이 해석을 합니다. 기는 어, 정과 같은 운기를 이제 보통 십이운성적으로 많이 해석을 하기 때문에 목욕으로 연살, 도화, 시선, 이목 집중 받는 대신에 뭔가 소, 소모 요소가 발생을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경은 건록 망신입니다. 건록지라는 것은 내 뜻을 꿋꿋이 세웠다라는 뜻인데 거기에 망신살이 들어왔다는 것은 내 속옷을 약간 보일 일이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보통 어, 청춘 남녀 같은 경우에는 연애사나 결혼사로서 많이 해석이 되어지고, 나이 이제 보통 그리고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속살을 보인다는 뜻은 곧 병원에 가서 엉덩이를 보여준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병원 갈 일도 해당이 됩니다. 자, 그리고 신은 제왕지에 듭니다. 장성살, 즉 장군으로서 뭔가 나의 기운이 최대로 최상으로 뻗어져 나온 상태를 의미하고 총진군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임은 어, 장생으로서 뭔가 새로운 기운, 예, 무에서 유로 뭔가 새로운 기운이 생겨남을 의미하고, 지살이라는 것은 자의에 의해서 내가 뭔가 이동하거나 변동을 한다는 뜻입니다. 거기에 반해서 역마라는 것은 나는 움직이기 싫은데 타의에 의해서 뭔가 이동 변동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계는 사지, 육해살에 들어간 겁니다. 즉 육해살이란 것은 저승사자와 같아서 즉 죽음의 문터, 그만큼 기운이 굉장히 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제 갑의 입장에서 본다면 어, 보통 임이라는 것은 육친상 편인에 해당합니다. 이 편인이라는 것은 어, 임과 신을 보통 한 십오 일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팔월 칠일에서 십오 일 정도는 편인이 많이 간섭한다고 보시면 되고, 어, 나머지 그 이후에는 이 편관이 나머지 한 십오 일 정도를 관장한다고 보시고 해석을 하셔도 됩니다. 자, 임은 편인에 해당해서 보통 일의 지연이나 수하인의 건강불안, 수하인의 건강불안이라는 것은 병이 실제로는 식신이 되죠. 수하인이 되어서 건강불안, 여자 같은 경우에는 자식에 관해서 건강불안, 이런 것들이 올 수 있는 달이 됩니다. 그리고 이 편인이라는 것은 문서가 되므로 문서를 취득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뭔가 내가 사업할 때에는 사업 축소나 위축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편재의 별이 병지 역마에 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신은, 어, 지지신은 나머지 십오 일은 편관에 해석, 해당이 되는데, 이 편관이라는 것은 호랑이와 같은 존재라서 보통 실속 없는 일에 가담을 많이 해서 명고이박, 즉, 어, 명예는 드높으나 이문이 굉장히 박한 모양이다. 그래서 명예적인 상승 요소로만 쓴다면 이 편관도 괜찮지만, 내가, 내가 만약 이익을 추구한다면 이 편관에서는 그렇게 큰 이문이 나지 않는 것이 현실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호랑이이므로 사고나 병고가 생기기 쉬우므로 조심을 해야 되는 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이라는 것은, 어, 감투나 직책의 발전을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이 갑의 입장에서 이제 병이나 정은 식신상관의 별로 해석을 하시면 되고, 무나 기는 편재와 정재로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경과 신은 관성으로서 정관, 편관으로서 해석을 하시면 되고, 임과 계는 나에게 편인, 정인의 별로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크게 두드러지는 게 이 경과 신이 걸록과 장성, 장, 제왕지에 들어가 있으므로 힘이 세어지죠. 즉 관직이, 관직에 관해서는 뭔가 이 상승 기운을 준다. 그리고 이 만약 나라면 어, 남자라면 이 신이 편관이 되겠죠. 자식, 남자아이 자식의 경사가 있을 수도 있는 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임이 장생을 함으로 임은 편인이므로 라이센스, 자격, 이권 이런 것들, 인허가 이런 것들 내가 공부를 다시 한번 해보는 것도 가장 실속 있는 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단 나의 기운은 어, 어떻게 됩니까? 네, 비견과 겁재는 굉장히 기운이 약하죠. 그래서 어, 그 건강적인 요소가 조금 불안해질 수 있으니 건강을 유의 많이 하시는 달이 실제로는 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갑의 경우에 이천이십사 년 팔월 운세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